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3,000제 플러스 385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1번, 47번째 유형별 문제가 3-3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연습 문제가 이어지겠죠. 1973번 강남대학교 문제네요. Mr. Han want stage people. 무대에 있는 사람들이 이 stage 명사를 꾸밀 수 있어요. People to work, 더 빨리 일하기를 원했다. 하지만 they say to him. 그들은 그에게 말했다. We can't work any faster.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비교급에서는 any로 수식이 됩니다. 조금이라도 더 빨리 일할 수가 없다. We are working. 우리는 일하고 있다. As fast. 아, 이건 뭐 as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요. As는 요 앞에 있어야죠. As fast as possible만 쓰면 되던가 아니면 as possible, possible이 가능성이고요. Possibility. 요 can도 가능성이에요. 두 개 다 쓰면 안 돼요. 물론 fast는 앞에다 쓰고요. As possible as 를 쓰던지 요거를 이렇게 쓰면 요거를 안 되고 as fast as we can만 쓰던지 아니면 as fast as possible만 쓰고 we can은 필요 없다는 거죠. can과 possible은 중복의 표현인 거죠. 같이 쓰지 못한다는 겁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possible하고 can은 같은 개념이니까 두 번 중복해서 쓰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또 내려가 보죠. 다음 문제로. 아, 연습 문제가 47번째 연습 문제가 진행이 되고 있죠. 1900 가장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그랬네요. 아, 이런 거 아주 피곤해요. 가장 옳은 거. Can you remind me to phone Miss Kim later? Phone은 자타동사 다 쓰이죠. phone to도 되고 폰 목적어도 됩니다. 나중에 전화 걸도록 얘기해줘 이런 거죠. A번 문제가 없어 보이고 B번 trains and planes, 이 나라의 기차와 비행기는 결코 제 시간에 떠나는 법이 없다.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다 좋은데 이게 복수니까 요거 S는 떨어져야죠. leave 써야죠. The man has learned, 개에게 원형부정사, learn 목적어 원형부정사도 없고 문맥상 말도 안 되죠. The man has taught his dog to도 써야죠. To follow his command. 그의 명령을 따르는 법을 가르쳤다가 돼야 되겠죠. When she died. 이건 과거네요. They will이니까 안 되겠죠. 그녀의 남편 옆에다가 그녀를 묻을 것이다. When, 이게 미래가 되려면 현재형으로 대신해서 when she dies를 쓰던지 died가 맞으려면 they buried가 돼야지 과거형이 안 되겠죠. A번이 답이겠네요. 자, remind 뭐뭐 하도록 상기시키는 거죠. 얘기 좀 해주라는 얘기예요. 전화 걸고 다시 얘기 좀 해줘 이런 뜻이에요. Remind 사람 to V 이렇게 쓰는 겁니다. 또 내려가 보지요.
주어가 복수니까 leave 써야 되고 taught로 써야 되고요. 아, 한 예를 바꿔놓은 거죠. will bury를 buried로. died. 물론 이걸 dies로 바꿀 수는 있지만요. 다음 문제로 가보죠. 고려대학교 문제네요. Select the one not acceptable. 받을 수 없는 틀린 거 고르기 문제네요. I like your taste in shirts에 대한 당신의 취향을 아주 좋아한다. Very much는 원래 뒤에 쓰는 거지만 이렇게 like 같은 동사는 바로 앞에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답이 금방 나옵니다. Remember. 기억을 하는 거는 기억했다 하라 또는 뭐 이런 건데 나를 기억하라 이거 안 돼요. 예. 앞으로 내가 할 걸 뭘 기억해요. 이건 틀린 거예요. Remember 목적어 to부정사는 없어요. Remind 목적어 to부정사를 써야 돼요. She didn't recognize 염색을 했죠. 염색을 했기 때문에 못 알아봤다. There is a big rise in computer theft. 이럴 때는 도난 사건들인 거죠. This가 나올 때는 흔히 in을 생략해요. 지난 1년 동안, 지나간 이 1년 동안 컴퓨터 도난 사건이 크게 증가했다. 현재 완료 얼마든지 쓸 수 있죠. Remember는 안 되고 remind 써야 된다는 거죠. 너무 쉽네요. 더 내려가 볼까요? Remind 목적어 to V 써야 되고 잊지 말고 하다 이 뜻은 remember 못 쓰는 거예요. Very much 맞고요. Because 아, 요거 뭐 대과거 그래도 died. 아, 원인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더 이전에 있는 일이잖아요, 보통은. 그렇기 때문에 대과거 대신 과거형인 died를 써도 괜찮다는 거죠. Theft는 주로 불가산명사로 쓰지만 도난 사건들이면 thefts가 쓰일 수 있어요. 아, this가 있으면 in은 사용은 선택적인데 거의 안 씁니다, 보통은. 자, 그 다음 문제로 가보죠. 1976번 고려대 문제네. I'm sorry to hear the book is not available. 아직 영화 아직 구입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But can you tell me? 목적어 나와야 될 거고 tell me 목적어 to V죠. To be released 나오 when이 나와 있어요. When이 어디에 걸리냐를 딱 생각해 보죠. 일단은. 아, 이게 발매될 거니까 언제라고 하는 거 이때. 때는 기본적으로 어디에 걸리느냐? 때는 release하고 걸리는 시간 부사어 할 건, 언제 발매될 건지 you tell me 말해달라 이런 거죠. 그리고 when은 release에 걸렸으니까 is의 주어도 없어요. When이 100% 뭐, is expect의 주어로 못 쓰이는 건 아니지만 발매되는 것에 여기니까 요 부사가 여기에 걸리는 거니까 부사 말고 주어가 없으니까 안 돼, 그죠? It expect. 아, 책이 기대할 수는 없어요. 사람이 기대하는 거니까 안 되죠. 그 다음에는 이제 you가 다 주어가 되는 건 훌륭하고, you will expect, 책이죠. expect 목적어 to be pp죠. to be pp. 그리고 when은 여기 걸리는 거죠. 언제 예, 출판 release 어때 언제 이게 발간될 것인지, 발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까? 지금 기대는 지금 하는 거예요. 이거 앞으로 언제 기대합니까는 안 되죠. 이렇게 되면은 이 when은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 숨어 있으니까. To be pp는 이제 미래가 숨어 to부정사에 숨어 있으니까 괜찮은데 네가 앞으로 언제 기대하는 건 아니죠. 지금 언제 나올 것으로 기대하냐가 맞죠. C번 이해되시겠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내려가 볼까요? Expect 목적어 to 부정사 구문이죠. 뭐뭐가 뭐뭐 하리라는 거. 뒤에 it가 쓰이고 to be released가 따르는 게 맞고요. Expect something of 또는 some from someone, 누구에게 뭐뭇을 기대하다 이 뜻은 있어요. 드물게 when이 is expect의 주어가 될 수 있지만 그러면 to be released가 연결될 수가 없어요. 언제 요구되어지느냐, 언제 기대되어지느냐, 출간되기를, 이거 말이 안 되죠. 책이 사물이니까 expect 할 수 없고요. 미래에 기대하는 건 이상하고 지금 기대하는 거죠. 미래에 언제 출간될 것인지를 기대는 지금 예상, 기대하고 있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뭐 별로 어려운 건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